팔 조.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한 분이시지만 세 위격으로 구별되신다. 이 진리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따라 우리는 한 분이시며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그 하나님은 본질이 하나이시고 그 안에서 서로 공유될 수 없는 특성에 따라 실제로, 참으로, 그리고 영원히 구별되시는 세 위격, 즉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계시다. 아버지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의 원인이시고 근원이시며 시작이시다. 아들은 말씀이시고 지혜이시며 아버지의 형상이시다. 성령은 영원한 힘과 능력이시며 아버지와 아들로부터 나오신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구별에 의하여 셋으로 분리되시지는 않는다. 아버지, 아들, 그리고 성령께서는 각자의 특성에 따라 구별된 각자의 인격을 가지고 계시지만 그러면서도 세 위격은 오직 한 분이시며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은 가르친다. 그러므로 분명히 아버지는 아들이 아니시고 아들은 아버지가 아니시며 마찬가지로 성령은 아버지 또는 아들이 아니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구별된 세 위격들은 분리되지 않으며 섞이지 않는다. 왜냐하면 아버지께서는 육신의 몸을 취하신 적이 없고 성령께서도 그러신 적이 없으며 오직 아들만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는 한 번도 아들이 성령이 없이 계셨던 적이 없다. 왜냐하면 세 분이 다 영원히 공존하시며 동일 본질이시기 때문이다. 세 분 모두는 진리와 능력과 선하심과 자비에 있어서 하나이시기 때문에 첫째 되시는 분도 나중 되시는 분도 없다. 성경 본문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제일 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이어지는 여섯 개의 조항들에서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지시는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우리에게 계시하시는지와 하나님의 이러한 자기 계시가 우리의 구원의 근원이라는 점을 단계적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 알려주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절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 수 없었을 것이고 구원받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 모든 것을 알 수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구원의 길에 대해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조항인 제팔 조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 대해 조금 더 다룹니다. 그러나 이 조항에서 우리는 설명이 불가능한 어떤 주제를 다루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에 대해 말해야 한다면 그냥 집에 있는 것이 낫지 않을까? 최소한 다른 주제에 대해 설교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살펴야 하는 주제는 매우 중요하며 우리가 그것을 설명할 수 없을지라도 성경이 그 주제에 대해 뭐라고 말하는지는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책을 읽는 어린이 여러분이 있다면 아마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친구들이 비밀을 알려주지 않을 때 우리는 소외감을 느낍니다. 친구들이 우리 앞에서 귓속말을 하는 것을 보면 기분이 안 좋습니다. 우리도 그 친구들 사이에 끼고 싶고 비밀을 알고 싶습니다. 자, 이제 주님께서 우리를 끼워주시고 그 비밀을 알려주고자 하십니다. 그러나 이 비밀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어린이 여러분들의 부모님도 교회의 장로들이나 사역자분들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비밀을 알려주십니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우리는 그 비밀이 진리라는 것을 압니다. 이 비밀을 알려주심으로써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호의를 베푸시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다 파악하지 못하더라도 말입니다. 부모가 한 아이에게 어른들이 하는 어떤 일에 대해 알려주었다고 해봅시다. 처음에 아이는 엄마와 아빠가 기뻐하는 것을 보고 왜 그런지 묻습니다. 부모님은 사고 싶었던 집의 융자에 관한 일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아이는 엄마와 아빠가 융자 때문에 행복해하기 때문에 자신도 즐거워하지만 융자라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를 수 있습니다. 어쩌면 뒤뜰에서 자라는 어떤 식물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 아이는 그냥 부모가 즐거워하는 소식을 자기에게 말했기 때문에, 그리고 부모가 자신을 마치 나이가 더 든 것처럼 성숙하게 여겼기 때문에 행복을 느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에 대한 놀라운, 우리로서는 상상할 수도 이해할 수도 없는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사실 융자에 대한 예화는 이 비밀을 설명하는 데 충분하지 않습니다. 아이가 자라면 결국 융자에 대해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비밀은 바로 삼위일체의 교리입니다. 우리는 이 교리를 세 부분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첫째, 삼위일체의 비밀. 하나 안에서 셋이신 하나님. 둘째, 연합의 비밀. 하나이신 하나님. 셋째, 삼위의 비밀. 셋이신 하나님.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